자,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의 진짜 리얼한 스토리, 부동산 별별 수다 4월 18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에는 네오비의 조영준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시는 분 소개 간단하게 드릴 텐데요. 그룹핀의 전영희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전현진입니다.
자, 그다음에 옹산의 부동산 스터디 카페지기 강영훈 대표님.
부동산입니다.
<laughs> 이거 오늘 선거 제스처인가요, 이게?
안철수.
부동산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자, 오늘 마련한 방송은 특집 방송, 대선 특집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9일이죠. 네, 대선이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조기 대선이다, 장미 대선이다, 참 말들이 많았는데요. 현재 후보자 등록을 모두 마친 상황이고 어제부터 본격적인 선거 유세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자, 근데 혹시 그거 아세요? 현재까지 지금 후보 등록한 사람이 몇 명인지?
15명.
어떻게 하셨어요?
봤지. <laughs> 아, 오늘 주제가 이거라면서요.
<laughs> 오, 대단하십니다. 철저한 준비에 우리 강 소장님, 네, 대단하십니다.
네.
무려 15분이나 되시는데요. 일단은 다른 분들은 일단 죄송합니다만 다음에 기회가 될 때 다시 다루도록 하고, 오늘은 그 5분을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후보들에 관련된 이야기를 잠깐 살펴보면요. 일단 첫 번째 1번 문재인 후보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이번에 부동산 관련된 정책들을 여러 개 쏟아 놓으신 걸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일단 크게 5가지 이슈를 얘기를 하셨어요. 일단 전영 대표님, 어떤 얘기가 있었는지.
지금 그 다른 후보들 거를 쭉 봐도 없는 얘기인데, 물론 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있겠지만 문재인 후보만 유일하게 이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들고 나왔고요.
네.
매년 10조씩 저번 주에 얘기했죠. 그다음에 나머지는 뭐 공공주택, 그다음에 뭐 부동산 보유세, 그다음에 뭐 세종시 행정 안전하게 이제 행정수도로 간다는 얘기더라고. 이거는 뭐 거의 대부분의 이제 그 진보 쪽에서 얘기 다 하고 있는 건데요. 전월세 상한제하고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 도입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공약으로 있죠.
네. 이렇게 5가지인데 그 중에서 도시재생 뉴딜 사업, 요게 좀 독특한 거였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거 관련돼서 전 재밌는 걸 하나 느끼는데, 이게 지금 표심을 잡는 거잖아요, 공약이라는 게. 근데 이게 서민을 위한 표심인지 아니면 부자를 증세하는 형태로 서민을 잡는 표심인지 아니면 부자들을 대상으로 한 표심인지 이게 좀 헷갈려요. 예전에 우리가 보통 보면 좀 있었잖아요. 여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자들한테 좋은 식의 공약, 그 다음에 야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민들에게 좋은 공약, 이런 것들을 많이 펼치긴 했는데,
근데 제 생각에 이거를 정책 자체가 이게 부자를 위한 거냐 서민을 위한 거냐에 대한 내용도 있지만, 서민을 위한다라고 이제 정책은 만들어졌는데 그게 막상 반영이 되면서 실제 작동을 하면서 서민한테 피해를 주는 경우도 뭐 예를 들면 뭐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무슨 뭐가 바뀌었다 이러면 비정규직이 정규직이 오히려 고용이 안정이 되는 게 아니고 몇 년 후에 잘리거나 이런 일도 벌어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뭐 그런 거 비슷하게 제가 보기에 전월세 상한제도 이게 지금 서민을 위한 제도인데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아주 길게 보면은 좋은 제도지만 이게 순간적으로는 좀 전월세를 폭등시키지 않을까.
네. 그렇죠. 네.
근데 그 법이 시행되기 전에 먼저 올려놓고 본다는 뭐 그런 심리가 작용하지 않을까.
네, 네.
예.
맞습니다. 저도 좀 그런 생각들이 좀 있는데 특히 제가 제일 정책적으로 반대했던 게 뭐냐면 전세자금 대출 제도거든요. 과거에 돈이 없으면 좀 좁혀서 살면 됐거든요. 그러다가 벌어서 형편에 맞게끔 늘려가면 됐는데 갑자기 전세자금 대출해주면서 전세 가격이 폭등하는 형태를 만들어냈고 전세 가격이 폭등하면서 결국 또 매매 가격도 폭등하는 이런 건데 누구를 위한 정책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것들도 아마 한 번쯤 고민해봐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그게 결국은 집값 상승의 주범이 누구냐라고 얘기하면 은행 아닐까 싶어요. 전세자금 대출을 받게 해주는 정책이 문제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5가지를 가지고 하셨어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 후보 잠깐 보면 홍준표 후보거든요. 자유한국당. 이건 어떤 공약을 내세웠는지 우리 강령훈 대표님. 강령.
저는 사실 뭐 자유한국당 대표의 뭐 지금 보시면 없잖아요, 정책이.
네.
뭐 아직 뭐 아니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캠프가 안 만들어졌는지 몇 개 없어요.
없나요? 네. 네. 아, 없어요?
그리고 사실은 그거랑 배제하고 뭐 다섯 후보 내용들 보면요, 내용이 똑같아요.
네. 네. 네.
그런 느낌 못 들으셨어요?
아우, 그런가요?
예, 똑같아요. 예, 별 얘기가 없습니다.
네.
다른 게. 그러니까 요번 대선에서는 부동산 정책 같은 경우가 큰 어떤
별 준비가 없었다?
이슈가 아닐 거다.
이슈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른 소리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제가 이 얘기는 전에 별별수다 할 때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미 박근혜 정부 시절에 부동산 정책 자체는 113 대책을 기점으로 해서 부양책에서 규제책으로 turnaround 한 거예요.
네.
규제책이라고 하면 공공의 공급을 늘리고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에 있는 돈을 줄이고 그래서 부동산으로 돈이 좀 덜 가게 자꾸 하려고 하고 결국 그다음 그 내용들 세입자들이 임대 부동산 가격 상승하는 거에 따라서 부담이 생기고 쫓겨나는 상황이 되니 그런 거를 막을 수 있는 방어책을 세우고 그 내용들이 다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 후보들 얘기가 다 그거예요. 공공대책을 어떻게 확충할 거냐에 대한 얘기가 후보마다 약간 의견이 다른 거예요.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행복주택으로 유휴부지들 뭐 철도나 이런 데다 공공주택 지어서 공급하겠다. 그냥 이름만 바꿔가지고 방식을 바꿔서 이제 하는 그런 얘기가 하나 있는 거고요.
네.
하나 딱 다른 게 뭐냐면 세종시. 그러니까 세종시 쪽을 모든 후보들이 문재인 후보도 그렇고 홍준표 후보도 그렇고 안철수 후보도 그렇고 유승민 후보도 그렇고 <laughs>
전부 다네요, 진짜.
<laughs> 맞아요, 맞아요.
세종시로 다 가겠대. 서울을 버리고
네.
그럼 우리도 세종시로 가야겠네요.
세종시, 예, 세종시 가겠다.
<laughs>
<laughs>
다 다른 게 없습니다. 그래서 볼 게 없어요.
근데 사실 지금 제가 이제 문의를 드렸던 거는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에는, 후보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 층수 규제 완화 이거를 대표적인 카드로 일단은 꺼내 들었거든요.
예. 이건 기자가 꼭지를 잘못 꼽은 거 아닐까요? 이게 무슨 대선 공약입니까?
네.
그렇죠. 예.
이건 대선 공약이 아니라 나온 게 없으니까
그런가요? 네.
이거는 사실 서울시장이나 시의원 선거 때 나올 공약인 거지
끄집어내다가 그냥 이런 게 뭐 나온 게 나. 예. 예.
네.
대통령 공약은 사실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꼭지를 잘못 꼽아서 기사를 낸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말 나온 김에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에 관련된 이야기도 한번 해주시죠. 독특한 얘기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잘 모르겠는데 뭐가 독특하죠?
똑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일단 청년희망 임대주택.
예. 예.
네.
그러니까
예, 근데 문재인 씨는 공공주택 100만 원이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에는 뭐 청년 희망 임대주택으로 얘기를 했고 뭐 제가 보기에는 거의 같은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예.
네, 저도
결국 문재인 씨의 표심이 결국은 연세가 좀 있는 쪽이고 안철수 후보의 표심은 좀 젊은 사람들 대상으로 나온 거 아닐까요?
뭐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네요.
이거 어떻게 보세요?
근데 공공주택이라고 하는 게 사실 핵심은 그거예요.
그런 거. 네.
공공주택을 확보하겠다는 얘기는 뭐 제가 대통령 후보 나간다도 하겠어요.
네.
공공주택을 짓겠습니다. <laughs> 저를 뽑아주세요.
네.
공공주택을 짓는다는 건 그게 문제죠.
어디다 어떻게? 예.
그러니까 공공주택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생각할 때 어디 빈 땅에다가 공공주택을 이만큼 100만 원을 만들겠다는 얘기가 아니, 이 전체적인, 그러니까 서울이나 수도권에 배정되는 물량이 얼마까지인지 좀 봐야겠지만, 저는 공공주택 늘리겠다는 이 기사를 보면서 딱 느낀 부분은 하나예요.
네.
일단 국토부에서 작년에 그랬죠. 택지지구 앞으로 공급 제한하겠다고 했으니까 택지지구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당장 2기 신도시만 보더라도 아직 지하철들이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신도시나 택지지구 중심으로 해서 이 어떤 공공주택을 공급하려고 계획을 하면 인프라 개선하는데 돈이 엄청 많이 든단 말이에요.
네.
도로 뚫어야 되고, 도로 뚫으려면 토지 보상해야 되고, 공사비 들고 지하철 다 돈인데 세금인데 없으니까 이제 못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걸 딱 보고 나서 느낀 건 뭐냐면, 아, 100만 호 공공주택 또는 뭐 임대주택 늘리겠다, 이거는 누구를 빨아서 <laughs> 공공주택을 만들 거냐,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가 뭐죠?
도시정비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공급 물량 나오는 거, 그러니까 재건축에서 소형주택 지으면서 지금 임대아파트 넣잖아요.
네. 네.
그 비율을 늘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결국은 재개발이나 재건축 같은 정비 사업의 사업성이 악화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제 그게 그러니까 저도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봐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재건축에서 임대아파트를 지으라고 했다는 게 조합 입장에서 받는 카드인 거예요.
그러니까 법에서 도시정비법에서 너는 안 지으면 재건축 안 시켜주겠다가 아니라 니네 용적률은 서울시 같은 경우는 3종 주거지역이 250%입니다.
네.
근데 원래 국토계획법에서는 300%거든요. 50% 남은 거 있으니까 요거에서 니네가 임대아파트로 지어서 이건 조례로서 그 조정할 수 있게끔
그렇죠. 네네.
그게 서울시가 박원순 시장이 처음 됐을 때 도시계획위원회가 열려가지고 이제 가락시장 같은 경우를 그렇게 해준 거잖아요.
해놨거든요. 예.
그 용적률을 3종으로 올려주고, 예, 올려서 임대 아파트를 한 1,000가구 좀 안 되게 해서 서울시가 이제 가져가는 조건으로 해서 용적률을 올려준 거예요.
거기는 종상향이 아예 된 거고요. 그게 아니라 정해진 종이상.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취하겠죠. 용적률 좀 올려주는 대신에 임대 아파트를 시프트를 이제 뺏어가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공공주택을 이제 키워가는 형태를 취하겠죠.
그렇죠.
예.
그런 물량을 정비사업으로 나오는 물량 중에 이게 정비사업이라는 게 단순히 재개발 재건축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역세권 개발도 있고 모든 그런 개발하는 거에서 공공주택 물량을 그런 식으로 확보하겠다. 뭐 그런 의지로 이렇게 예.
그러면 좋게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 있겠네요. 어차피 정해져 있는 사업성을 올려주면서 그 늘어난 사업성의 일부를 공공주택으로 환원하겠다.
네. 네. 뭐 이제 그런 계획인 거죠.
따라서 재개발 재건축 사업과 관련돼서 이미 정해져 있는 사업성에 피해를 보는 건 없다.
예. 그거는 아니죠. 서울시가 표준건축비를 사가고 이 사업 시행자는 건설회사가 달라고 하는 돈에 의해서 하니까 사실 마이너스가 나요.
지을 때는
많이 지으면 지을수록. 그건 또 의무 강제 규정이니까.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도입하느냐에 따라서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저희가 지금 대선 후보들 가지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부동산에 있는 현장의 전문가들이 느끼는 건 사실 법령의 변화가 되게 피부에 와닿지는 않아요.
네네. 네.
더 많이 와닿는 게 사실은 서울시 조례의 변화라든가 이제 그런 지역별 디테일한 변화들이 더 많이 와닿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이 대통령도 중요한데 저는 사실 내년 지방자치단체 선거가 저한테는 더 중요해요.
그렇죠. 네. 아, 그렇군요.
내년 6월이잖아요, 그게요.
네. 자, 그래서 지금까지 3번 안철수 후보의 얘기까지 나눠봤고요. 4번 유승민 후보 바른정당에서 나오셨고, 5번은 정의당에서 심상정 후보님께서 나오셨습니다. 다양한 얘기들을 각각 공약으로 내세우시고 하셨는데, 사실 오늘 특집 방송이지만 후보들이 이제 급하게 준비하느라 그런지 몰라도 정확하게 부동산 공약이다 라고 해서 카드를 꺼내놓은 거는 없어요. 없고 그냥 다양한 인터뷰나 또 이런 강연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다라고 있는 내용들을 모아서 이렇게 설명드릴 수밖에 없다는 현실 이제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얘기 한번 해볼까요? 이번 대선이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칠까요? 과거에는 어땠을까요? 혹시 과거 기억해 보시면 대선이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쳤던 거 어떤 기억들 나세요?
김대중 정권 때 이제 막 돈을 풀었지만 안 먹혔고, 거꾸로 이제 그게 노무현 정권 때 와서는 규제를 했지만 거꾸로 이제 그게 반작용으로 스프링처럼 튀어나갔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이후부터는 제가 보기에는 대선은 크게 영향을 저는 미치지 않았다고 봐요. 네.
대선은 부동산 시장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아까 말씀드렸던 저는 역으로 지역 자치단체장 선거가 오히려 더 많은 영향을 미쳤지, 이거는 너무 우리한테 큰 얘기가 아닐까.
네. 네. 그러면 강 소장님은 그 부분에 동의하십니까?
저도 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끼쳤다고, 단기적으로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은 하지는 않는데, 예.
네.
근데 이제 정책적으로 조금 사실 이제 아이러니하지만 뭐 그런 부분도 있긴 있었다고 생각해요.
네.
영향 끼치는 부분이 있었다고는 생각해요.
대표적으로 그럼 이번 공약과 관련돼서 후보들의 발표와 관련돼서 세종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지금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세종시 이전이거든요. 세종시 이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세종시는 지금도 뜨고 있고 앞으로 더 뜨겠죠. 그런데 저는 이제 그 부동산 가격적인 측면에서요.
네.
근데 저는 그런 게 어떻게 보면 거품으로 향하는 길이 아닌가 싶고, 그냥 도시가 살아가는 기능적인 측면으로 본다면 강남도 이게 지금 되게 잘 사는 동네지만 이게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네. 네. 네.
예, 과거에 이제 여러 가지 책들이나 뭐 저희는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그것들을 보면은 아주 순차적으로 오랫동안 이루어진 도시이기 때문에 세종시도 그렇게 빨리 뭔가 정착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근데 우리가 늘 경험해 본 거지만 재료가 끊임없이 이씨 나올 때 그때 가격을 상승을 하고 그리고 그 재료들이 하나씩 실현이 돼가면서 지역도 발전을 하고 부동산 가격도 상승을 하고 뭐 이렇게 계속 연결이 되어 왔잖아요. 이 방송을 세종시로 옮겨야 되는 거 아닌가?
저도 정말로 농담이 아니라 이 기사 이거 나온 거 보고 어?
<laughs> 네.
다 세종, 아 이게 충청도 항상 그랬잖아요. 충청도 표심을 먹는 사람이 대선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아닌가 했는데 일단 당장 가겠다고 하면 어?
네네.
나도 세종시로 이사 가야 되나? <laughs> 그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그쵸.
아, 가야 되나.
저도 들었어요.
예.
저도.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채. 그쵸?
네.
네. 어떤 후보가 될까요? 우리 오늘 내기 하나 걸어볼까요? <laughs> 쌈박한 내기 하나 해보시죠. 네.
그러니까 누가 되느냐를 묻는 게
당선되는 사람은
네.
우리의 정치 성향을 묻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아, 그건 아니죠.
<laughs> 예.
그냥 오늘 필로. 오늘 필. 내일은 아닙니다. <laughs> 네, 오늘 필. 지금 이 순간에 왠지 이 사람이 될 것 같다. 여기에 한 표를 해주시면, 뭐 저 포함해서 한 표씩 걸어주시면, 우리 이렇게 한번 하시죠. 우리 한번 그 바베큐 파티 에서 네, 그거 진행하는 비용 쏘는 걸로.
아, 저희 옥상에서? <laughs> 예. 아, 그거 얼마 안 들어요.
<laughs> 아유, 그거 정도면 되죠.
<laughs>
우리가 뭐 도박단도 아니고.
콜.
<laughs> 네, 그 정도 쏘는 걸로 해서 한번 진행하면 어떨까요?
예.
어떠세요, 강 소장님? <laughs> 자, 그럼 하는 걸로. <laughs> 동참하는 걸로.
자, 후보 하나씩 생각 한번 해보시죠. 어떤 분이 가장 유력할까요?
저는 저부터 먼저 얘기하면 저는 이번에는 안철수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안철수 후보의 한 표.
네.
왜 그럴 것 같으세요?
그냥 말 그대로 감.
감으로?
네. 네.
아, 좋습니다. 저희 강 소장님 어떠세요?
저희 부동산의 부동산 스터디 카페는 정치 이야기를 하지 못하도록 운영자인 제가 강력하게 규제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정책에 관한 얘기는 오늘 조금 하였습니다만 어떤 후보가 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는 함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라고 하셨지만 여기 부동산 카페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도 말씀을 드린 게 저의 정치 성향을 얘기하겠다는 뜻은 아니었고, 예.
<laughs> 아, 아니죠, 아니죠. 네.
그러면 끝까지 함구하시면 그냥 내시는 걸로 하면 되겠네.
네. 아, 그럴까요? 네.
뭐 낼게요.
자, 그러면 내는 걸로 일단 결정을.
네.
저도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뭐 지금 현재 여론조사 결과는 문재인 씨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문재인 씨가 이 상태로 굳히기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게 됩니다. 하지만 선거라는 게 늘 뚜껑 열어봐야 아는 거죠. 네, 우리의 생각은 그냥 우리의 생각에서 <laughs> 그치는 걸로 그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강 소장님 잘 먹겠습니다.
네.
자, <laughs> 오늘 대선 특집으로 진행된 이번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바베큐 파티 곧 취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음주 방송으로 진행이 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진짜예요?
<laughs> 그럼요.
바비큐 파티 방송을 해요?
네, 그렇게 해서 진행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입니다.
<laughs>